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하이염. 이번 달은 제가 편집할 시간이 도저히 안 나서 그냥 라이브로 진행을 할 거예요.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다소 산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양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다사다난한 병오월이 가고 정미월이 왔어요. 사람마다 양상은 다르겠지만 고민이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이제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방향을 다시 설정하거나 방해를 받는 등 문제가 생기는 어려움을 겪으셨을 거예요. 그로 인한 고민도 많아지고 전반적으로 선택의 기로에 놓이셨을 것 같아요. 이걸 확대해서 환경적인 측면으로 보면 본인이 속한 곳의 정책이나 기조가 바뀐다든지 하는 거죠. 인지하지 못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 지난달에 일어나는 변화라면 멈춰 있었다면 움직여야 하고 달려왔다면 잠시 쉬어가야 하는 종류였을 겁니다. 잘해왔다면 그런 변화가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거예요. 일종의 성과 같은 게 나오거나 막혔던 문제를 해결하는 순간을 겪으셨을 수도 있겠죠. 반면 이제까지 무언가를 안일하게 해왔다면 그 부분에서 갈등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바야흐로 7월 정미월인데 앞으로 남은 임인년 절반을 어떻게 보낼지 전체적인 운세의 흐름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제 임인년 절반을 지나왔죠. 사실 이쯤 되면 일어날 일은 거의 다 일어난 거라고 보면 돼요. 이제부터는 변곡점이 되는 운세인데 그것에 대한 복선인지 벌써부터 온갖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요. 임인년답게 양극단으로 더욱 편향되는 사회가 돼가는 것 같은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단순히 두 국가만의 문제를 벗어난 지가 꽤 됐죠. 자원과 가치관에 대한 문제인데 국제적인 여론과 국내 미디어의 스탠스는 또 전혀 다르잖아요. 특정 언론사의 가치관이 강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여론이 호도되지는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어떤 가치관으로는 우크라이나가 빨리 항복해서 전쟁이 끝나기를 바라는 것 같지만 바이든을 필두로 미국, 나토, 유럽연합은 장기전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길어질 거란 얘기죠. 이런 것들, 서방 제재가 타격이 없다, 푸틴. 이거 전형적인 말장난이죠. 러시아 뽕 맞은 거. 타격이 없다는데 이게 왜 말장난이냐. 러시아가 전쟁 중에도 무역 흑자가 늘어난 건 주요 소비재, 원자재, 부품 등을 수입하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러시아를 옹호하는 특정한 관점에서는 이를 근거로 삼곤 하시더라고요. 러시아는 GDP가 10% 이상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본래 자료 해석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가치 판단이 달라지곤 하는 거지만 보이는 걸 있는 그대로 봤으면 좋겠는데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시대가 돼버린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보면 사회, 정치, 경제 할 것 없이 심각하죠. 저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할 말은 많지만 하지는 않겠습니다.
올 초부터 계속 오른다고, 이번 달에는 정말 오른다고, 반등한다고, 6월에 반등한다고 저점이라고 하셨던 분들이 요즘 심정이 참 안 좋으실 거예요. 이게 저점이라는 게 1층도 있고 로비도 있고 지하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항상 무언가를 믿는다는 관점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란 투자를 할 때 항상 올라가고 고점일 때는 겁없이 사요. 근데 떨어지면은 싸니까 싸진 거잖아요. 근데 살 법한데 무서워서 안 사죠. 그러니까 사람 심리라는 게 굉장히 웃깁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왜 힘들게 사느냐면 대중들이 대부분 선택하는 게 비이성적이라는 거예요. 고점에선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사고 저점에서는 싸졌는데 왜 안 사는 거죠? 결국 우리가 모든 것은 예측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최악의 운에 대해서 대비하는데 자기가 아는 지식도 동원을 하고 주변 사람들 정보도 쓰고 하는 거예요. 이때 사주도 참고한다면 나쁘지 않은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이 가진 편향, 어떤 근거 없는 확신, 이런 것들이 덜한 편이 좋겠죠. 중립적인 게 가장 유리한 거예요. 흐름은 흐름대로, 내 일은 내 일대로. 확신이나 선입견으로 봤다면, 자기가 가진 확신이나 선입견으로 피해를 봤다면 지금이라도 한 발자국 떨어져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이제 7월 정미월이 왔는데 다들 나이가 많아서 이거 아시죠? 김정미라는 보컬이 있었는데 옛날 이런 전설적인 가수가 있었어요. 김정미 씨를 알면 기타리스트 신중현 씨도 아실 텐데 신중현 사단의 사이키델릭 보컬리스트가 김정미였어요. 가장 유명한 노래 중 하나가 바로 봄이라는 노래입니다. 1973년도에 나온 건데 지금 들어도 좋아요. 뭐 인성이 왕하면 옛날 거 오래된 거 좋아하니까 알아서 들을 텐데 뭐 인성이 없으신 분들이더라도 지금 들어도 하나도 안 촌스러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튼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냥 노래 추천은 아니고 가사가 진짜 인상 깊거든요. 빨갛게 꽃이 피는 곳, 높이 떠올라서 멀어져 돌아온다. 생각에 잠겨 있구나. 이런 가사를 생각하다가 정미월 운세 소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병오월이 지나는 요즘 숨도 차고 목도 마르죠. 저도 이렇게 생각이 많은데 여러분들도 얼마나 생각이 많겠어요. 얼른 한 해가 무탈하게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이 노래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달부터는 화기운의 세력이 많이 꺾이면서 하반기부터 무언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까지 버틴 부분이 있다면 정말 조금만 더 참으면 돼요. 왜 조금만 더 참으면 되냐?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방향이 뚜렷해질 테지만 사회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정미월을 기점으로 수화가 역전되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뭐냐면 기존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건데요. 임인년 운세에서 기억하시죠? 패러다임이 바꾸는 때라고. 그런 현상이 정미월 같은 운세에 많이 일어날 겁니다. 뭐 하극상이라던가 기존의 질서, 위계, 방식에 반하는 사건들이 일어날 건데 만약에 요때 개인적으로 문제가 생겨도 그게 심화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미리 우리가 결과를 알면 그 사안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거나 매몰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미리 조언을 드렸고 정미월 운세 본격적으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쉬운 거 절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주는 뭐다? 절기학이다. 이제 많이 들어서 다들 아시죠? 이번 달은 임인년 정미월입니다. 절기로는 11번째인 소서에 해당해요. 말 그대로 작은 더위죠. 보통 요맘때쯤에 장마 전선이 밀려와서 엄청 습하기도 하고 소나기도 많이 내리는 때입니다. 그러면 소서 다음은 뭘까요? 나와 있죠. 대서인데 뭐 이거 굳이 설명 안 해도 되죠. 소서 작은 더위, 대서 큰 더위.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되는 시기가 대서입니다. 근데 지금도 이미 너무 더운데 이때가 저는 제일 걱정이 됩니다. 사실 별 걱정은 안 돼요. 저는 24시간 에어컨을 켜고 있고 약간 추우면 옷을 그냥 따뜻하게 입고 여름에 후드 같은 거 껴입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약간 부자된 느낌도 들고 풍족하니까 여러분들도 여유가 좀 되시면은 에어컨을 가장 춥게 틀어놓고 따뜻한 이불 같은 데 누워 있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정미월은 이렇게 소서와 대서라는 두 개의 절기를 거치게 되는데 이 시기만 지나면 화의 기운이 사라지게 되니까 이제 거의 마지막까지 다 온 거죠. 올해는 정확히 7월 7일부터 8월 6일까지가 정미월에 속해서 이러한 기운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제가 딱 7월 7일날 올리는 거기 때문에 늦게 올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럼 정미월의 정화와 미토라는 글자가 어떻게 사주에서 서로 상호작용하는지를 살펴볼게요. 정미월의 정미는 60간지 중 44번째 글자입니다. 정화라는 것을 흔히 달에 비유하기도 하고 촛불에 비유하기도 하죠. 지지의 미토는 띠로는 양이기도 하고 한여름에 메마른 땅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정미를 보고 타오르는 땅이라고 하기도 하고 불타는 짐승이라든지 붉은 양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큰 의미는 없고요. 이렇게 물상론이나 일주론은 재미로만 보시되 공부하지는 마세요. 정확하게 운세를 해석하기 어려워지니까 적어도 저는 그렇게 안 할 것 같고요. 정미를 쉽게 말하면 정화도 건조하고 미토도 건조하니까 내가 이제까지 잘 구축을 해왔다면 단단한 기반이 되는 땅이 되는 것이죠. 그 자체로 화생토가 되니까 얼마나 탄탄하겠어요. 이렇게만 보면 정미가 대단히 좋아 보이는데 제가 항상 이것보다 임인이라는 전제를 보라고 하죠. 올해 전제는 뭐다? 연운이다. 올해는 임인년이다. 이걸 월운을 보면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연운입니다. 정미라는 월운이 온다는 건 어디로 오느냐? 임인년한테 오는 거예요. 정미가. 임인이라는 사람이 정미를 만난 거죠. 임인년은 결국 수기운과 목기운이 핵심이 되는데 병오월, 정미월처럼 화세가 지나치게 강해지는 때는 오히려 이 수기운을 메마르게 하기 때문에 정미라는 글자의 장점을 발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임인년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정미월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그런 안 좋은 작용을 받게 되는 거죠. 물론 개인에게는 임인년의 정미월이 나에게 오는 거니까 이건 나에게 오는 측면을 다른 양상으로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주는 전체적인 흐름, 사회적인 모습, 맥락을 보는 것과 개개인의 움직임을 보는 것에 구분을 해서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 글자들의 상호작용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구체적인 맥락을 보도록 합시다. 정미월을 다각도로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모든 역사는 반복되고 흐름과 맥락이 있게 된다. 정미라는 글자가 움직일 때 역사적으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짚어볼게요. 오늘은 하나만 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뭐냐? 양재역입니다. 지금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이 양재라는 게 조선시대에도 있었어요. 서울에서 남쪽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역이 바로 양재역입니다. 지금은 서울인데 당시에는 과천이었어요. 좌우지간 이 양재역에서 그것도 정미에 큰 사건이 있었는데 1547년에 정미사화가 있었습니다. 한국사 1급 따려면 사화, 환국 이런 거 필수로 알아야 되잖아요. 정미사화 하면 대윤, 소윤 이런 식으로 외우실 텐데 아무튼간에 정치적인 숙청이 대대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필 이때도 정권을 잡은 세력이 윤씨였어요. 양쪽 다 윤이었습니다. 당시 정치적으로는 소윤파, 경원대군의 외척을 중심으로 한 세력이 있었고 반대로는 대윤파, 세자의 외척을 중심으로 한 세력이 있었는데 얘네가 대립을 하면서 소윤파가 대윤파한테 역모를 씌워요. 그렇게 대윤파가 숙청이 됩니다. 아무리 정치적으로 죽인다고 해도 이 대윤의 사람들을 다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잖아요. 과거에 박근혜 정권도 보면 보수당이 멸망하다시피 했지만 지금 보면 사람만 약간 바뀐 거잖아요. 1547년 정미사화에도 숙청을 한 다음에 남은 잔당에 대해서 걱정이 대단히 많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제거하려고 묘책을 낸 게 바로 양재역의 핏빛 붉은 대자보입니다. 무섭죠? 누군가가 썼는지도 모르는 투서가 이렇게 막 빨갛게 피처럼 벽에 딱 써갖고 붙으니까 너무 논란이 많이 될 거 아니에요? 재수도 없고. 막 나라가 시끄러워지고 하니까 왕에게도 보고가 됩니다. 왕은 이걸 보고 당연히 빡치겠죠? 감히 어느 놈이. 그러면서 이거를 예전에 그 잔당들을 완전히 척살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이다. 이참에 다 죽이자. 이렇게 급발진을 하게 돼요. 이 모든 모함을 설계한 사람이 바로 정원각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모함을 당해서 죽은 사람들 중에 가장 유명한 분이 임형수라는 분인데, 여러분들도 다 아는 퇴계 이황 1,000원짜리 지폐에 있는 할아버지의 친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아무튼 얼마나 억울했는지 사약을 몇 사발 들이켜도 죽지를 않아서 결국 사약도 계속 먹고 배가 부른 채로 결국 목을 메어서 돌아가셨다고 해요. 얼마나 한 맺혔으면 사약을 먹고도 안 죽겠어요. 옛날 책 중에 김훈총화라는 설화집이 있는데 거기에 주인의 원수를 갚은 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까 말한 임형수가 키우던 말을 임형수가 처형당하고 나서 정원각이 가져가요. 그런 다음 정원각이 경기도 관찰사가 되면서 엄청 잘 나가게 되는 도중에 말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납니다. 그런데 말이 미쳐 날뛰면서 정원각을 뒷발로 걷어차요. 곰은 사람을 찢지만 말은 사람을 터트립니다. 정원각은 그렇게 인생의 정점에서 죽게 돼요. 마치 최고점에 올라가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올라가고 난 후에 바로 죽게 되는 거죠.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느냐. 제가 나중에 신살에 대한 영상도 다룰 건데 그때 역마살에 대해서도 차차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옛날에는 나라 업무에 말을 이용하기 위해서 중요한 길목에 역이라는 것을 설치해뒀는데 거기서 관리하는 말이 바로 역마입니다. 그렇다면 역마의 살은 뭐냐? 죽일 살자다. 이 사건의 배경이 현재 양재역에 남아있는 터예요. 정원각이 역마로 인해서 죽은 사건이기도 하니까 한번 말을 해봤고요. 이 비석은 양재역 7번 출구에 있거든요. 뭐 버스 기다리거나 환승할 때 보면 괜히 반갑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역사 시간이었지만 제가 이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 이런 구도를 여러분들이 이야기로 들으면 여러분들은 적어도 김정미 씨도 안 잊어질 거고, 정미라는 글자를 보면 제가 말했었던 김정미의 앨범이라든지 이런 사건들이 기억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이번 달에 일어나는 이러한 사건들로 이익을 보는 사람들의 끝이 좋지 않았다는 것들도 여러분들은 예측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사주를 공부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상한 단식 같은 걸 공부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들을 본격적으로 우리가 알아볼 운세에 대입을 해보는 걸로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정미월 운세를 사주로 풀어서 찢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미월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병오월에 이어서 정미월도 화세가 대단히 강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화기운이 정점이라는 건 내려갈 때가 남았다는 거죠. 화세가 아무리 왕해도 정미월이 지나서는 사그러들게 됩니다. 그 다음은 금의 시기가 오기 때문에 화가 힘을 쓰기가 어려워요. 지난 병오월이 양기가 가장 강한 시기였다면 정미월은 그 양기가 음의 기운으로 전환되는 변곡점에 해당됩니다. 기운이 수렴하고 정리가 된다는 것은 이제부터 복잡한 사안들이 결정이 난다, 굳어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율하고자 하는 문제가 있다면 적어도 이번 달 초까지는 확정을 짓는 게 좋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돌이키거나 번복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결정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지지부진하게 진행되지 않았던 일들, 밀리거나 쌓여온 문제들도 다소간 해소가 될 거예요. 주의해야 할 점은 본질적인 구조가 바뀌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를 내 직업적으로 생각해보면 이제부터 정해진 일의 형태가 바뀌기는 어렵다는 거죠. 사람으로 대입해보면 서로 의견이 다른 걸 인지를 했다. 뭐 조율할 점이 있으면 조율할 수는 있겠지만 갑자기 입장이 바뀌거나 의견이나 태세가 전환되지는 않아요. 서로 대립하고 있는 상태가 지속됐다면 이번 달에는 조율되지 않은 그 상태 그대로 굳어져 버린다는 의미예요. 타협점이 없게 됩니다. 이런 환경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승기를 쥐고 있다면 굳이 상대방 입장을 고려하지 말고 밀어붙이면 된다는 뜻이죠. 반면 자기가 불리한 상황에 있다면 빨리 스탠스를 바꿔야 한다. 조율해야 한다. 안 그러면 내가 이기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제까지 잘해온 사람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내 지지 기반도 잘 다졌고 이제까지 해왔던 일들이 헛되지 않은 거니까 조금만 더 버텨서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임인년 힘들게 고생했던 게 헛되지가 않을 거예요. 그치만 의지와 다르게 아무리 안 풀리던 게 있었거나 방해를 받았거나 골머리를 썩었던 일이 있었다면 정미월의 입장 정리를 대단히 잘 하셔야 됩니다. 나와 반대되는 입장의 사람과 어떻게든 타협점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양극단으로 문제가 치닫게 됩니다.
아까 역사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다른 어떤 운보다 말조심, 행동조심, 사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 운세를 보는 분들이 대부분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실 텐데 되도록이면 말을 아끼고 전하지 않고 주변에서 이런저런 안 좋은 말들이 많아도 귀를 닫고 자기에게 흠집이 날 수도 있을 여지를 만들면 곤란합니다. 더군다나 사회초년생이 아닌 이상에야 직장인들도 이제부터 내가 어떤 쪽에 서야 하는지, 어떤 입장에 서야 하는지를 결정해야 할 수도 있고, 자영업자라고 하더라도 이제는 빠꾸 없이 어떤 의사결정을 해서 쭉 밀어붙여야만 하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매출원, 나의 단골, 내가 먹히는 장점 같은 것을 발굴하고 부정적인 요소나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인을 신속하게 제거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쉽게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각자 사회적인 입장이 다르니까 해석하는 디테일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번 달에는 공통적으로 가져가야 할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먼저 문제가 있거나 자기가 불리한 상황이라면 빠르게 개선 내지는 태세전환을 해라. 그게 법적이던 사회적이던 인간관계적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 어떻게든 이번 달 초에는 개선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고착화, 장기화 되게 됩니다. 뭐 허가라든지 합법, 불법의 문제 같은 것들도 되도록 이번 달에 해결을 보세요. 두 번째, 자신이 유리한 상황이라면 현 상태를 잘 고수해라. 부정적인 요인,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소 없애고 현재 스탠스를 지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도 이번 달은 성공하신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대다수가 이를 지키기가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기일수록 아무것도 못하고 허송세월하기가 쉬워집니다. 자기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움직이기 싫을 때 한 걸음 더 움직이셔야 돼요. 정미월부터 사회는 권력이 재편되고 있고 세력이 바뀌고 흐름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 잘 올라타셔야지 이걸 반하거나 이겨내려고 싸우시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최대한 겸손하게 자기를 드러내거나 다투지 않으셔야 됩니다. 학생들, 직장인들, 어딘가에 소속해서 움직이는 분들은 사람 관리, 의사소통 잘하는 것에 신경을 쓰세요. 이렇게 변동되는 시기일수록 각자 도생하기 위해 움직이기 마련인데 이럴 때일수록 자기 거 포기하고 낮추고 주변 사람 챙기고 손해볼 생각을 하세요. 그게 나중에 훨씬 큰 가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받을 거 생각하고 주란 소리는 또 아니고요. 이럴 때 틀어지면 영영 돌이킬 수 없으니까 자기 노선 확실히 정하고 인맥 관리를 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자영업자 프리랜서 분들은 무리해서 투자하거나 리모델링, 지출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안 하라고는 안 했어요. 무리하지 말라는 거죠. 빚을 낸다든지 뭔가 자기 분수에 벗어나는 확장이 크게 도움되지 않을 겁니다. 물론 개인 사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운세만 보자면 정미월부터는 내실을 다져야 돼요. 외면의 확장보다도 지금 있는 직원, 가진 자산 잘 챙기는 등등 알맹이에 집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할 사주와 띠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주에서 화가 지나치게 강한 사주들, 천간, 병화, 정화, 지지로는 사화, 오화예요. 띠로는 뱀띠, 말띠죠. 그냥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을 뜻하기도 해요. 이런 분들은 자기가 벌린 일들을 스스로 다 수습을 못하고 여러 사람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은 사람에 얽혀서 생기는 갈등이나 문제가 생길 여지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 문제를 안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이런 구조인 분들은 뭔가 활동하거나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벌리고 있으실 거예요. 뭐 하는 건 좋은데 무리해서 하지는 마라. 할 수 있을 만큼만 해야 합니다. 특히 이럴 때일수록 주변 사람 일들까지 관여해서 복잡하게 얽히고 오지랖이 넓어질 수 있는데 남의 일 참견하다가 정작 자기한테 중요한 일은 허송세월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수가 지나치게 강한 사주들, 천간의 임수 계수, 지지의 해수 자수, 띠로는 돼지띠, 쥐띠, 소띠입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불만이 많이 쌓인 상태일 거라고 저번 달에도 말했는데 이번 달에도 그걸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운에는 자칫 누가 조금이라도 긁으면 폭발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다툼이 생기면 갈라서기도 쉬워서 어렵겠지만 되도록 말도 아끼고 행동도 조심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가 생긴다면 부딪혀서 뭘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키지는 않겠지만 제 불찰이에요. 미안합니다. 제가 신경을 못 썼어요. 이런 멘트들을 미리미리 거울 보면서 연습을 하세요. 자, 여기까지 7월 정미월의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하고 지치고 힘들고 다 때려치고 싶고 쉬고 싶고 하기 싫고 의욕 안 생기고 등등등 이런 분들이 많은 시기예요. 물론 이번 달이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 역시 과도한 업무나 활동에 무리를 하고 있기는 할 거예요. 그래도 이번 달만 지나면 이제 화기가 가시니까 조금 숨 쉴 틈을 줄 거예요. 정미월 하반기만 돼도 그러한 흐름을 조금씩 보시게 될 겁니다. 지난달에도 강조했듯이 7월까지는 임인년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때 후회할 만한 일이라든지 무리수 던지거나 이상한 의사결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매사에 신중하게 인내하세요.
참는 자에겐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참다 보면 좋은 날이 꼭 올 겁니다. 이번 달도 참 별의별 일들이 많을 텐데 월운도 보고 조언했던 부분이랑 일진 달력이랑 잘 메모도 해놓고 의연하게 행동한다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쫄지 맙시다. 뉴스에 아마 싱숭생숭한 일들이 많이 발생할 텐데 너무 동요되지는 마세요. 언제나 그렇듯 복채는 구독, 좋아요고요. 댓글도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염. 월운 마쳤고요. 다꾸 찍으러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